2022년 4월 삶의 자리를 위한 랜선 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삶의 자리를 위한 랜선 기도의 주제는 더 깊이 기도하고 싶을 때입니다. 마태복음 6장 33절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이 시간 주님의 마음을 품겠다고 다짐하며 힘차게 찬양하며 나아갑시다. 주님의
주님의 마음이 있는 곳, 주님의 시선이 있는 곳, 내가 있기 원하네. 광야에 꽃을 피우시고 사막에 강물을 내시는 주의 놀라운 손길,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주의 말씀은 영원하네.
찬양합시다. 나의 마음,
나의 맘 주의 성전이 되어 영원한 주의 말씀을 향해 주의 마음 있는 곳으로 나의 삶 주의 말씀을 따라 이루실 주의 나라를 향해 주의 시선 있는 곳,
우리 다시 한번 처음부터 찬양합시다. 주님의
주님의 마음이 있는 곳, 주님의 시선이 있는 곳, 내가 있기 원하네.
풀은 마르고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주의 말씀은 영원하네.
전능하신 주,
전능하신 주, 거룩하신 왕, 주님의 말씀 이루시네.
우리의 마음을 다하여 나의 마음,
나의 마음 주의 성전이 되어 영원한 주의 말씀을 향해 주의 마음 있는 곳으로 나의 삶 주의 말씀을 따라 이루실 주의 나라를 향해 주의 시선 있는 곳.
우리 한 번 더 나의 마음 주의 성전이 되어,
나의 마음 주의 성전이 되어 영원한 주의 말씀을 향해 주의 마음 있는 곳으로 나의 삶 주의 말씀을 따라 이루실 주의 나라를 향해 주의 시선 있는 곳.
주님의 마음 있는 곳,
주님의 마음 있는 곳, 주님의 시선 있는 곳 내가 있기 원하네. 주님의 마음 있는 곳, 주님의 시선 있는 곳 내가 있기 원하네. 나의 마음 주의 성전이 되어 영원한 주의 말씀을 향해 주의 마음 있는 곳으로 나의 삶 주의 말씀을 따라 이루실 주의 나라를 향해 주의 시선 있는 곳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할 때에 우리의 필요를 풍성히 더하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자신이 아닌 우리를 선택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 우리도 삶에서 나의 뜻과 나의 의를 내려놓고 주님의 의를 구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그 성령님을 통하여 내 삶의 기준이 완전히 바뀌고 기도의 내용이 변화되는 것을 우리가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간절한 마음을 담아 주님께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주님 새롭게 하여 주시는 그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신 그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이 시간 주님께 찬양드린 것처럼 우리의 마음이 새롭게 변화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주님의 뜻을 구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이 세상 속에서 나의 삶과 나의 뜻을 구하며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뜻을 구하며 살아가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그런 마음으로 주님께 나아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찬양도 우리의 경배도 오직 주님 한 분만 높임 받으시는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청년들을 그렇게 이끌어 주시고 그렇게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그 길은 아니라고 할지라도 주님 다른 사람이 정말로 그 길은 아니라고 할지라도 주님께서 이끄시는 그곳으로 주님 아버지 내가 순종하며 정말 믿음으로 주님 아버지 나아갈 수 있도록 나에게 주님 아버지
우리를 그렇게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준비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나의 뜻과 나의 의를 구하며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나의 마음을 내려놓고 주님이 이끄시는 대로 주님이 주시는 대로 주님 나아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내가 그것을 더욱더
주님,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고 그렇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만 따라갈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그렇게 인도하여 주실 것을 기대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속한 공동체를 위해 기도합시다. 하나님, 우리는 연약해서 죄의 본성을 따라 죄를 저지릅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의 의를 구하며 살아가겠다고 지금 다짐한 것과 같이 청년부 공동체에 속한 모든 청년들이 죄의 본성을 따라 사는 것이 아닌, 죄에 무너지는 것이 아닌 죄와 싸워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살아갈 수 있게 서로를 위해서 중보하게 하시고 나 자신을 위한 기도가 아니라 공동체를 위한 기도, 나아가 우리나라와 세상 열방을 향해 기도하는 우리 청년 한 사람 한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가 속한 공동체를 위해서 간절한 마음을 담아 주님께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기도합시다.
주님 아버지, 주님 아버지 우리를 불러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지금 이 시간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를 맛보고도 주님, 우리가 세상 가운데 다시 갔을 때 돌아보기 마련입니다.
주님 아버지, 주님께서 이뤄주신 주님 공동체 더욱더 주님 아버지 마음을 다하여 서로를 위하여 기도할 수 있는 마음을 주님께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는 죄인이고 그렇게 우리는 죄에 넘어져 있습니다.
우리는 아버지 그냥 주일날 만나고 헤어지는 것이 아니라 서로를 앞길을 위해 주님 아버지 기도해 줄 수 있는 주님 아버지 그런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런 지체들을 위해서, 그런 청년들을 위해서 주님 하나님, 우리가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플 때 주님
우리가 먼저 이 주님께 다짐한 것 같이 그렇게 살아보기로 다짐했을 때에 하나님, 세상을 살아가면서 많은 청년들을 위해서 주님 우리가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그 아픔에 주님 아버지 동참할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 아버지 함께 기도로서 다시 한번 일어나 주님께서 뜻하신 그곳에 주님 아버지 바라보며 함께 걸어갈 수 있는 공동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우리를 더욱더 하나 되어 주님 아버지 온전히 주님께 감사로 우리의 주님 찬양과 주님 아버지 모든 것들을 우리의 삶을 주님께 드릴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기도를 통해서 우리 청년들이 다시 세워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것이 너무나 어렵고 힘들지라도 주님, 주님이 주시는 힘으로 주님과 함께 주님 나아갈 수 있는 그 믿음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 청년들을, 우리 가족을 위해서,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우리 나라를 위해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 주님, 그렇게 모두를 위해서 기도하며 나아가는 그런 기도로 세워지는 우리 청년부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온전히 그 주님께서 주님 아버지 은혜로서 주님 아버지 우리의 마음을 주님 아버지 다스려 주시고 주님 아버지 정말 그 가운데에서 주님 아버지 세상에서 정말 느낄 수 없는 그 행복과 기쁨과 주님 아버지 그 함께함 주님 아버지의 은혜를 주님께서 부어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기도의 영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에게 성령을 주셨습니다. 그 성령을 통해서 우리가 살아가게 하시고 우리가 그것을 믿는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부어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더욱더 부어주시옵소서.
그 성령을 통해서가 아니면 우리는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 주님, 주님 더욱더 부어주시옵소서. 주님,
하나님, 우리를 그렇게 인도하여 주시고 그렇게 우리가 기도로 다시금 세워질 수 있는 그런 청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주님 아버지 우리를 이 가운데 주님 아버지 부르신 이유와 목적이 있으심을 주님 아버지 확신합니다.
우리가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그렇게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뜻하신 그 뜻대로 주님 아버지 우리가 바로 설 수 있도록.
하나님, 메마른 땅 가운데서도 꽃을 피우시는 주님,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심을 기억하고 구원하신 이의 뜻을 따라 살아가기로 다짐합니다. 교만하고 감사함 없이 기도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성령을 따라 구하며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서 힘들고 어려워하는 그 지체들을 세울 수 있는 우리를 그렇게 기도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라를 바라고 꿈꾸며 그 나라를 위해 기도하고 살아가는 그런 청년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그렇게 기도할 때에 우리 가운데 풍성한 감동과 은혜를 누리게 하실 줄 믿습니다. 이미 우리에게 그런 은혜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 앞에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시다.